<laughs> 아, 이거 보니까 순댓국 먹고 싶네. 근데 어디 가지? 네, 안녕하세요. 매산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기억하시나요? 이 년 전에 제가 순댓국을 먹던 영상. 오늘은 그것과 다르게 프랜차이즈의 순댓국 그리고 구십 년 전통의 순댓국을 한번 비교해보는 컨텐츠를 할 건데요. 고기의 수, 순대, 뭐 맛, 그런 것들을 한번 통합적으로 비교를 해볼 겁니다. 오늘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지금 비교를 위해서 포장을 하러 프랜차이즈 순댓국집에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 오랜만에 맛도 볼 겸 비교도 할 겸 한번 포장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
여기는 자주 와봤어요.
아니, 아 진짜 순, 순댓국 진짜 안 와봤다. 얼마야? 칠천 원인가?
어, 많이 올랐구나. 전에 처음 먹었을 때 오천 원이었는데.
어, 어, 맞아. 그랬던 것 같아. 아, 계속 오르네. 아. 네. 프랜차이즈를 쌌으니까, 어, 가려야지. 프랜차이즈를 쌌으니까 이제 구십 년 전통 순댓국 포장하러 가봅시다. 여러분, 이 골목 기억나시나요? 제가 이 년 전에 바로 순댓국을 먹으러 왔었던 그 골목입니다. 오늘은 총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들러서 총 구십 년 전통의 순댓국을 포장해갖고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
저번에 오고 와봤어요?
엄청 오죠. 저는 엄, 엄청까지는 아닌데 순댓국 먹을 때는 꼭 여기로 오지. 좀 걱정되네. 사장님이 기억할지. 사장님 포장 언제부터 하셨어요? 월, 원래 안 하셨죠?
네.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.
그니까.
이전에도 해놓긴 했었는데 드시는 단골 손님들한테만 했고 테이크아웃 전문적으로 하기 시작한 건 일 인분, 일 인분도 솔직히 안 팔았어요.
응.
이 인분부터 포장했어요.
이 인분씩?
근데 일 인분
아, 저, 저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거구나. <laughs> 아, 아, 아니?
아니요. 그거는 아니고
<laughs> 구십 년 전통 순댓국집에서 사장님이 또 이쁘게 이렇게 담아주셨어요. 네. 얼른 들고 가서 프랜차이즈 순댓국이랑 비교를 해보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네. 같이 사무실로 가시죠. 드디어 사무실에 제가 도착했습니다. 여기 프랜차이즈 순댓국 그리고 구십 년 전통의 순댓국 싸왔습니다. 먹기 전에 포장을 해왔으니까 어, 간단히 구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제 왼쪽에 있는 이제 구십 년 전통의 순댓국인데 심플해요. 순댓국과 그리고 그거에 따른 새우젓, 다대기, 고추, 어, 이렇게 프랜차이즈 순댓국을 보자면 정말 많아요. 깍두기, 공깃밥 따로, 들깨가루, 어, 새우젓, 순댓국. 예.
그러면은 간단히 구성품도 살펴봤으니까 고기, 맛 그런 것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뚜껑을 열어볼게요. 음. 일단 첫인상으로는 보면은 일단 프랜차이즈 순댓국 같은 경우에는 위에 지금 기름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어, 저는 신경 안 쓰는데 이런 거에 약간 민감하신 분들은 좀 저기 하실 수도 있다. 한번 봤으니까 안에 있는 것들, 여러분들이 이런 국밥을 먹을 때마다 뭐 고기를 세서 드시지는 않잖아요. 제가 한번 여기 있는 것들을 꺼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뚜껑을 앞에 두고, 아, 예, 드디어 다 꺼냈어요. 지금 거의 고기산이 쌓였어요. 그러면은 바로 프랜차이즈 한번 안에 내용물을 꺼내 볼게요. 일단 두 개를 다 꺼내봤고 그렇게 많이 차이 나, 보, 나 보이지는 않아요. 다시 역으로 숫자를 세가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마흔둘, 마흔세 개. 다음 프랜차이즈 순댓국 하나, 둘, 작은 거 두 개 합쳐서 스물셋, 고기 스물셋, 순대 하나, 둘, 셋, 총 순대까지 스물여섯 개, 마흔세 개, 스물여섯 개 빼면 몇 개지? 열일곱 개 <laughs> 차이가 나네요. <laughs> 여기는 부위가 상당히 세분화돼 있고 여기는 비슷비슷한 고기에 순대 세 개가 추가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고기는 구십 년 전통 순댓국이 많은 걸로. 중요한 건 맛을 봐야겠지. 네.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국, 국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말 안 하고 두 번째 거. 아, 이게 하얀 게 기름이 아니라 그냥 하얀 거였네. <laughs> 먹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는데 <laughs> 두 개를 먹어보니까 차이점이 확실히 있어요. 네. 지금 여기 전통 순댓국 같은 걸 보시면 국물이 얘보다는 좀 맑죠. 그리고 저는 이게 하얀 게 기름인 줄 알았는데 그냥 국물 색깔이었는데 이게 뽀얀 만큼 어, 조금 뭐, 뭐라 그래야지?
얘는 좀 깔끔한 순댓국, 네, 깔끔한 국밥이라 치면 얘는 사골, 사골의 그런 맛이 살짝 나요. 나는 깔끔한 거 먹고 싶다. 어, 뭐 고추에다가 다대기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으시면은 예, 구십 년 전통. 깔끔한 게 아니라 진한 거 드시고 싶다. 그러면은 프랜차이즈 순댓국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고기 맛을 한번 볼게요. 내용물도 또 중요하니까. 음. 이제 딱 먹어보니까 고기 식감이 여기 구십 년 전통 순댓국 같은 경우에는 씹을 때 고기의 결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. 여기 프랜차이즈 국밥 고기 같은 경우에는 편육, 편육처럼 그냥 이렇게, 예, 뭐 그런 느낌입니다. 식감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나은 것 같아요. 막 결 따라서 막 이렇게, 어, 저기 씹히는 게 어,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저는 최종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확실히 프랜차이즈 순댓국집 같은 경우에는 집에 밥이 없는, 어, 자취생들이나 뭐 대학생들 총 칠천 원 해서 풀세트로 싹 나오는데, 반면에 여기 구십 년 전통 순댓국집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밥이 없고 팔천 원에 밥보다는 이제 고기로 좀 더 푸짐하게 줍니다. 아, 난 밥 안 먹어도 되고 고기만 먹고 싶고 뭐 그러신 분들은 구십 년 전통 순댓국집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프랜차이즈 순댓국과 수원의 구십 년 전통 순댓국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. 남은 거는 제가 다 먹도록 하고, <laughs> 여러분들도 이거 영상 보시면서 아, 느끼시는 대로, 어, 난 저기가 맞겠는데 하시는 대로 가서 드-, 맛있게 드셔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매산총각이었습니다. 아, 이거 먹어야겠다. 점심시간에 밥도 못 먹고, 씨. 아.